심장마비가 혼자 있을 때 발생한다면 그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래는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를 대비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일. 심장마비 증상 인식. 심장마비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슴 통증 또는 압박감, 숨가쁨, 호흡 곤란, 팔, 목, 턱, 등, 배 등에서의 불편함이나 통증, 땀, 현기증, 메스꺼움, 구토 등. 이 증상들이 나타나면 즉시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이. 즉시 백십구 또는 해당 국가의 응급전화번호 호출. 심장마비 증상을 느낀다면 가능한 한 빨리 응급서비스를 요청하세요. 심장마비 발생 후 일 분 내에 씨피알을 시작하거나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하면 생존율이 높아집니다. 만약 전화가 걸 수 있다면 먼저 전화를 걸고 그 후 증상에 따라 대처해야 합니다. 삼. 혼자 있을 때 심폐소생술 씨피알 방법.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했다면 심폐소생술 씨피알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씨피알은 심장과 뇌에 혈액을 순환시켜주기 때문에 중요한 응급처치입니다. 가슴 압박. 손바닥을 가슴 중앙에 놓고 팔꿈치를 곧게 펴고 강하고 빠른 속도로 분당 십만 백이십 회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가슴을 눌러줍니다. 인공호흡 가능하다면 환자의 코를 막고 입을 통해 두 번 인공호흡을 합니다. 사. 자동 제세동기 에이이디 사용. 에이이디는 전기가 통하는 패드를 가슴에 부착하여 심장이 규칙적인 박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기입니다. 공공장소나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는 에이이디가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사용하면 생존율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하기 전에 백십구에 연락하고 주변에 에이이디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에이이디를 사용할 수 있다면 기기의 안내에 따라 패드를 부착하고 기계의 지시를 따르세요. 오. 혼자 있을 때 대처 방법 연습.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하는 상황에 대비해 응급처치법을 미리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슴 압박과 씨피알 기술을 익히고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두세요. 많은 곳에서 씨피알 교육이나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을 무료로 제공하므로 그런 교육에 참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육. 다른 사람이 있을 경우. 혹시 주변에 사람이 있다면 즉시 도움을 요청하고 그 사람에게 씨피알을 시키거나 자동 제세동기 사용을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할 가능성에 대비해 이와 같은 대비책을 갖추는 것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